사람의 격은 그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기업의 격도 경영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바뀌곤 합니다. 여기 우리 공동체의 상생으로 시작하여 오늘날에도 우리의 삶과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는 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철강업의 시초이자 현재의 동국제강을 만들어낸 장경호 회장님입니다. 서울 지하철 이 호선과 구 호선 당산역 근방에 위치한 당산동 유원아파트 자리는 한국 철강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최초의 철강 전문 기업인 주식회사 동국제강이 세워진 곳인데요. 장경호 회장님께서 동국제강을 창업할 당시에는 한국은 육이오 전쟁 휴전 직후였으며 대한민국의 전 국토는 전쟁의 참화 속 폐허가 되어 다시 나라를 재건해야만 했던 때였습니다. 이미 천구백사십구 년 부산에서 조선선재라는 회사를 통해서 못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를 세운 장 회장님은 나라의 복구에 필요한 자재인 못과 선재를 대량 공급하기 위해 서울 당산동에서 동국제강을 설립하고 전후 복구 물자를 생산, 조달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폐허가 된 국토에서 각종 건축물을 대량으로 시공해야 할 필요성과 산업화 시기가 맞물려 있었기 때문에 천구백육십일 년에 국내에서 최초로 건축물의 주요 자재로 활용되는 철근을 생산하게 됩니다. 지금도 동국제강의 약 절반 정도의 매출이 봉, 형강, 자재에서 비롯된 것을 보면 동국제강의 첫 시작과 현재가 한국전쟁의 복구부터 현대화된 한국의 경제 발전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함께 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국이라는 이름부터가 해동이라는 말에서 파생된 우리나라를 지칭하는 별칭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장경호 회장님의 창립 철학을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 회장님께서 돌아가실 때에는 현재의 가치로 사천억이 넘는 금액을 사회에 환원하면서 국가의 장래를 책임질 인재 양성과 문화 발전에 사용해 줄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비슷한 시기 천구백칠십일 년 유한양행의 창업주 유일한 박사께서 돌아가셨을 때 거의 재벌 오너 최초로 사재를 사회에 환원한 적이 있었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 장경호 회장님의 경우가 두 번째로 재벌 회장의 기부로서 세간에 많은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상속법이 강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편법 증여와 상속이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쉬웠던 시절이며 더욱이 박정희 정부 시절 친대기업 정책이 강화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대기업 회장님들의 이러한 노블레스 오블리주 기부 행렬은 국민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가져다 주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장경호 회장님이 출연한 자금으로 전기, 기계, 금속, 환경 관련 전공 학생들에게 꾸준하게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우수한 창의성을 지닌 인적 자원을 통해 성장한 고도의 제조업 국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장경호 회장님이 가지고 계신 기업 경영과 구국의 깊은 뜻이 지금도 우리의 삶 곳곳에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는 않지만 꼭 알려드리고 싶은 우리나라 철강의 개척자이신 동국제강의 초대 회장 장경호 회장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철모였습니다.